자, 일일 합격 노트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협회에 대해서 틀린 것입니다. 협회 한 문제 출제된다고 했습니다. 자, 실무교육은 위탁받아 이렇게 되어 있는데 실무교육을 위탁 업무 또는 수탁 업무 정반대말이지만 같은 의미로 나올 수 있다고 했죠. 협회 쪽에서 보면 주어가 협회면 수탁 업무입니다. 근데 지금 시도지사는 위탁 업무입니다. 시도지사가 맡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실무교육은 협회, 공기업, 준정부기관, 대학 전문대, 사이버대 다 위탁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맞습니다. 그 다음에 책임준비금을 다른 용도로 사용하려면 국토부 장관 승인받아야 된다. 책임준비금은 공제료 수입액의 십 퍼센트 이상, 백분의 십 이상을 적립해야 되죠. 자, 그 다음에 협회는 정보 제공에 관한 업무를 수행할 수 없다 했는데 X네요. 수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방이라는 정보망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한방 피씨 버전, 이게 정보망이죠. 자, 그 다음, 그래서 삼 번이 정답이고요. 사 번, 협회에 관하여 공인중개사법에 규정된 것 외에는 민법 중 사단법인에 관한 규정을 준용한다. 비영리 사단법인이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협회는 공제사업을 다른 회계와 구분하여 별도의 회계로 관리해야 됩니다. 네 돈 내 돈 섞어놓고 찾아 쓰면 안 된다. 일 번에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번 포상금 암기 프린터 이십팔 번입니다. 포상금 지급 대상이 아닌 것, 무부양, 광시, 공시, 무등록, 부정한 방법으로 등록한 경우, 양도대여, 무부양, 광고, 개공 아닌 자가 광고를 한 경우, 광시, 공시, 광시, 공시 이렇게 했죠. 개공 등이 시세에 부당한 영향을 미칠 목적으로 거짓으로 계약서 작성 등을 하는 행위, 그 다음에 공동중개 제한, 왕따시키는 경우, 누구든지 시세에 부당한 영향을 미치는 행위를 한 경우. 자, 그래서 무등록 중개업자, 부정한 방법으로 등록한 자, 양도 대여받은 자, 대여, 양도 대여한 자, 그 다음에 개업공개사로서 부당한 이득을 얻게 할 목적으로 거짓으로 거래가 완료되는 것처럼 꾸미는 등 시세에 부당한 영향을 줄 우려가 있는 행위를 한 자. 손님들이 실거래 가격은 믿으려는 경향이 있거든요. 호가보다는. 실거래 가격은 국토부 사이트에 가면 다 나와 있잖아요. 그 십억짜리 집을 이거 한 달 전에 십오억에 거래됐다. 지금 급매로 십삼억에 여기 나와 있으니까 이거 빨리 사라. 같은 아파트. 그렇게 해가지고 사고 보니까 시세 조작했을 수도 있다고요. 그게 그래 하지도 않아놓고 그냥 십오억에 한 것처럼 신고 넣을 수도 있겠죠. 그런 행위하면 신고하면 포상금 준다고요. 자, 그 다음에 직접거래. 이 직접거래하면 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지만 이런 행위 했다고 포상, 신고하면 포상금 준다는 말은 없죠. 무부양, 광시, 공시인데 직접거래하면 물론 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지만 포상금 지급 대상은 아니라고요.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 번입니다. 자격정지 사유로 규정되어 있지 않는 것은 했는데, 어, 이중소속 자격정지가 암기 프린터 십구 번에 보면 이중 금인 확인서 이렇게 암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개별 기준 육 개월, 삼 개월이 있었습니다. 이중소속, 이중계약서, 금지행위, 인장등록 위반, 확인설명 근거 자료를 제시하지 않는 경우, 확인설명서에 서명 날인하지 않는 경우, 계약서에 서명 날인하지 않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답은 일단 징역형을 받으면 뭡니까? 자격 취소 사유죠? 공인중개사법 위반에서 징역 또는 금고 이상 집행유예만 받아도 자격 취소입니다. 업무 관련 범죄, 공인중개사법 위반, 그 다음에 사기, 배임, 횡령, 사문서 위조, 범죄단체 조직 등의 혐의로 금고 이상만 받아도 자격 취소입니다. 그래서 사 번은 자격 취소입니다. 그리고 이중사무소, 이중소속된 경우 개별기준 육 개월, 확인 설명하지 않는 경우 개별기준 삼 개월, 인장등록 개별기준 삼 개월, 매매를 여부를 하는 거 금쟁이니까 개별기준 육 개월입니다. 이중검인 확인서 자격정지 사유. 자, 그 다음에 사 번 틀린 것은 몇 개인가 했는데, 어, 자격 취소 처분을 받은 날, 받은 날부터 칠 일 이내에 중개사무소 관할 시도지사, 사무소 관할 시도지사가 아니라 어디다 반납한다고요? 교부한 시도지사. 암기 프린터 오십사 번 맨 밑에 청문과 의견 진술규에 부여만 사무소 관할 시도지사고 나머지는 전부 교부한 시도지사입니다. 자, 니은에 등록 취소 처분을 받은 날로부터 칠 일 이내 등록증을 반납해야 된다. 맞습니다. 자격증도 칠 일 이내 반납입니다. 근데 거래정보사업자 지정 취소되었을 때는 반납 규정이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격 취소 처분 받으면 칠 일 이내에 교부한 시도지사에게 반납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미음에 매수 신청 대리인 등록 취소 처분을 받은 개업공개사는 처분을 받은 날로부터 칠, 칠 일 이내에 지방법원장에게 등록증을 반납해야 된다. 칠 일 이내에 매수 신청 대리인 등록 취소 지방법원장에게 반납해야 된다. 예, 맞네요. 답이 몇 번이죠? 이게 지금 사 번, 사 번에 보면, 음, 아, 이게 틀렸네. 이 리을이 틀렸네. 제가 자격 정지는 반납 안 하죠. 자격 정지는. 자격 취소만 반납합니다. 취소. 취소. 그래서 틀린 거 세 개네요. 자격 정지, 업무 정지는 반납 규정 없잖아요. 암기 프린터 삼십구 번에 삼, 사, 오 번. 암기 프린터. 그 지금 저도 헷갈리는 게 이게 빨리 읽다 보니까 자격 정지인지 자격 취소인지가 안 보고 대충 읽으면 몇 개인가, 객관식 중에서 가장 어려운 패턴이죠. 몇 개인가가. 암기 프린터 삼십구 번에 삼, 사, 오 번에 보면 취소 세 개 반납하는 게 자격 취소, 등록 취소, 매수 신청 대리인 등록 취소 세 개 반납해야 되죠. 자격 정지, 업무 정지는 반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역, 디귿, 리을 세 개가 틀렸네요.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오 번입니다. 과태료 부과 대상이 아닌 것. 거짓된 언행, 그 밖에 의뢰인의 판단을 그르치게 하는 행위는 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일천만 원 이하의 벌금입니다. 요거는 암기 프린터 십일 번에도 있습니다. 금지행위, 매무수거, 동그라미 사 번에 보면 거짓된 언행에도 있고요. 아니면 암기 프린터 이십이 번에 또 유사, 이중양도, 임정, 비광, 매무수거, 예, 거짓된 언행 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천만 원 이하의 벌금입니다. 자, 그 다음에 재개신고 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입니다. 휴업, 폐업, 재개, 변경신고 안 하면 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 단 유월 초과 무단 휴업하면 임의적 등록 취소 사유.
자, 그 다음에 삼 번에 중개사물에 대한 권리를 취득하려는 의뢰인에게 성실 정확하게 설명하지 않는 경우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 개업공개사는 소속공인중개사의 경우에는 자격정지 사유입니다. 사 번 인터넷을 이용하여 중개사물에 대한 표시 광고를 하면서 중개사물의 종류별 가격 및 거래 형태를 명시하지 않는 경우, 표시사항을 누락한 경우 성명, 소연 등 소면, 종가형 암기 프린트 이십오 번 총사방 개개 입주관 이십오 번 암기 프린트 맨 밑에 있죠? 이런 걸 광고하면서 누락시키면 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 연수교육을 정당한 사유 없이 안 받으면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 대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 번에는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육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번. 공인중개사 법령상 설명으로 이것도 굉장히 어렵네요. 어, 몇 개인가 개수형 문제가 가장 어렵습니다. 옳은 것은 했는데 개공, 소공 아닌 자도 행정형벌 받을 수 있다. 형벌이 징역벌금입니다. 예, 무등록 중개업자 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 받을 수 있습니다. 거래정보사업자 일 년에 천만 원 받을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개공, 소공 아닌 자도 질섭을 받을 수 있다. 보조원 고지 안 하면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죠. 정보통신 서비스 제공자도, 그 다음에 협회도, 그 다음에 거래정보사업자도 개공, 소공 아닌데 받을 수 있잖아요. 맞죠? 그 다음에 행정처분, 개공, 소공 아닌 자도 행정처분 받을 수 있다. 거래정보사업자 지정 취소 받을 수 있잖아요. 맞습니다. 그 다음에 리얼, 협회에 대한 제재는 오로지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뿐이다. 맞습니다. 협회가 위반 행위를 하면 오로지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에 정보통신 서비스 제공자도 오로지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밖에 없습니다. 직방, 다방, 한방, 네이버 부동산 이런 것들. 그래서 오 번 전부 다 옳은 내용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반의사불벌죄, 피해자의 명시된 의사에 반하여 벌하지 않는 것은 오로지 비밀누설 하나밖에 없습니다. 이 번. 아까 스토킹 처벌법 이야기했죠. 오직 비밀누설 요거 하나만 반의사불벌죄입니다. 피해자의 명시된 의사에 반하여 벌하지 않는다. 요거 하나밖에 없다. 유일하게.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팔 번입니다. 팔 번. 틀린 것은 했는데, 틀린 것은 예외 없이 청문해야 된다. 사망회사는 청문 안 해도 된다 했죠? 사망회사는 청문 안 해도 된다. 청문하고 안 하고만 우리 법에 규정되어 있을 뿐 그 절차에 대한 명문 규정은 없습니다. 절, 절차는 행정절차법에 있습니다. 행정절차법에 보면 청문을 실시하기 십 일 전까지 청문서를 피청문인에게 도달되도록 해야 된다. 등록 취소와 업무정지는 병과하지 않습니다. 등록 취소되고 없으면 아예 업무 못하죠. 그러니까 또 업무정지를 할 실익이 없고요. 자격 취소, 자격정지 병과하지 않습니다. 자격 취소되고 없으면 정지할 필요도 없잖아요. 자격이 없는데. 자격 정지한다는 것은 자격이 있는데 정지를 시키는 거죠. 그 다음에 미음, 자격정지 처분을 하기 전에 의견 제출 기회를 주어야 한다, 주어야 한다는 명문 규정이 있다 했는데 명문 규정은 없습니다. 청문을 해야 된다는 명문 규정은 있죠. 자격 취소. 그러나 자격정지는 의견 제출 기회를 주어야 한다는 명문 규정은 없고, 다만 행정절차법에 의해서 국민에게 부담적 행정행위를 하고자 하는 경우에는 공청회, 청문 또는 의견 진, 의견 제출 기회를 주어야 한다는 규정이 있습니다. 업무정지 처분을 하기 전에 의견 제출 기회를 주어야 한다는 명문 규정이 있다. 에, 명문 규정은 없습니다. 행정절차법에 의해서 의견 진술 기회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틀린 것은 기역, 니은, 미음, 비읍 네 개. 어, 객관식 가장 어려운 게 이렇게 몇 개인가 소위 개수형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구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업무정지 사유와 자격정지 사유 모두 될 수 있는 경우가 아닌 경우입니다. 아닌 경우. 인장등록 위반 떼고요. 계약서 서명 날인하지 않는 경우, 확인설명서 서명 날인하지 않는 경우, 이중소속은 업무정지가 아니라 절대적 취소입니다. 절대적 취소. 소속관계에서는 자격정지 맞고요. 그 다음에 이중계약서 적으면 임의적 등록 취소, 취소할 수 있기 때문에 안 하면 업무정지할 수 있죠. 그리고 소속관계사는 자격정지 사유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십 번입니다. 십 번. 처분권자 연결이 잘못된 것, 국토부 장관 협회 공제사업에 대해서 시정명령할 수 있고 따르지 않는 경우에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 부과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시장 군수구청장은 공인중개사인 개업공개사에 대해서 업무정지 처분할 수 있습니다. 시도지사가 등록 취소, 중개법인 등록 취소할 수 있다. 등록 취소는 뿌린 자가 거두리라. 어디다 등록을 했다? 시군구 등록관청에 등록했기 때문에 등록관청이 등록 취소하죠. 자격증은 시도지사가 교부하겠죠. 시도지사가 시험을 실시했기 때문에. 그 다음에 국토부 장관 지정 취소, 거래정보사업자에 대한 지정 취소 국토부 장관이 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시도지사가 소속공개사에 대한 자격정지 처분할 수 있다. 물론 그 누가 합니까? 사무소 관할 시도지사입니까? 교부한 시도지사입니까? 교부한 시도지사죠. 암기 프린트 오십사 번 맨 밑에 오십사 번 맨 밑에 보면 자격증 재교부, 자격 취소, 자격정지, 자격증 반납, 미반납 시 과태료 부과 전부 다 교부한 시도지사고요. 동그라미 육 번 청문과 동그라미 칠 번 의견 진술 기회 부여는 사무소 관할 시도지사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고요. 오후에 이제 누적 모의고사 삼십 문제 미리 풀어보고 해설 강의하고 이렇게 진행되겠습니다. 다음 주에 찾아뵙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